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 매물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물건번호 0902-자포주택 0902 자포주택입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자포곡리, 둔내 시내 중심에서 살짝 외곽 도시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단독주택, 매매가격 3억 7천만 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귀촌하기에 좋고 살기 좋고 정주 여건 양호한 주택이고요. 본 물건의 관전 포인트 특징은 첫 번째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고 견고하고 단단하게 지어진 단독주택이고요. 자, 준공 4년차를 맡고 있는데 매도인분께서 그동안 쭉 거주를 해 오시면서 전후좌우 앞뒤로 해서 깔끔하게 잘 가꾸었습니다. 신축급 전원주택. 자, 주택지 옆으로 해서 산과 접하고 있고요. 둔내 시내 생활권인데 걸어서 3, 4분, 4, 5분 거리 내 체육공원이 있고 면사무소가 있고 하나로마트가 있고 둔내 오일장도 3, 4분 거리 내로 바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 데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20평이 넘는 데크 공간, 운동장 같이 잘 만들어 놓은 데크 공간이 있고요. 자, 앞으로 뒤쪽으로 해서 넉넉한 텃밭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매입을 하신 이후에 땅이 좀 적다 생각하시면 자, 앞쪽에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배추 농사를 경작하고 있는 이 밭, 자, 매입해서 자, 더 크게 확장하실 수도 있겠고요. 옆으로 있는 산도 협의해서 일부 매입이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있는 밭도 가격적으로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협의 매수가 가능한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입구까지 포장도로 깔끔하게 깨끗하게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자, 바로 앞쪽 150m 앞에 둔내 초등학교고 옆으로 동산아파트 A동, B동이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자, 물건지가 시작되는 내 땅 바로 여기 앞에 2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토지 모양이 대지가 한 필지인데 좀 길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서부터 자, 자두나무가 서 있는 부분부터 시작이 됐고요. 자, 저기까지 들어가는 40-50m가량의 거리, 현재 주인 매도인분께서 포장을 사도 포장으로 내 땅에 포장을 했고요. 자, QM3 차량이 있는 부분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텃밭도 길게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이 집은 유난히 유실수가 아주 많은 그런 집 같습니다. 자, 입구에 자두나무를 비롯해서 모과나무, 엄나무, 대추나무, 자, 안쪽으로 사과나무 10그루 정도, 포도나무까지. 자, 시골의 정취와 도심이 물씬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는 접근성 양호한 도심 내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물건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재는 둔내면 자포곡리고요. 자, 물건의 구성은 앞에 보시는 본 주택이 한 동, 넓게 되어 있는 실내에 샤시가 되어 있는 데크 공간, 앞쪽에 텃밭, 뒤쪽에 텃밭, 그리고 조그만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해서 가마솥을 올려놓은 화덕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3, 40그루가 넘는 유실수가 가득 들어와 있는 그런 전원 공간이 되겠습니다. 조그마한 과수원 정도로 착각할 정도로 많은 유실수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올해도 우박도 내리고 그랬는데 그래도 사과가 열매를 먹고 탐스럽게 빨갛게 현재 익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토지 내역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 도시지역입니다. 대지간 필지 627제곱미터 190평으로 되어 있고요. 자, 건물은 2018년도 11월 16일이니까 자, 두 달만 넘으면 4년차 돼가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자, 단독주택이고요. 남서향으로 집이 앉혀져 있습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주고조, 연면적 99.27제곱미터, 자, 30평인데 확장형으로 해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자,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었습니다. 자, 내부는 방이 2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다용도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대지가 2차선과 접해져 있는 부분인데, 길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일단 주변 환경 보시고, 자, 주변 안쪽으로 해서 주택 내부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2차선 도로변으로 해서 둔내주간보호센터, 그리고 동산아파트, 자, A동이 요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로 좀 올라가시면 여기서는 향토, 황토, 향토식당, 둔내 민속촌이 저 산 아래 자리하고 있고, 자, 태극기가 나부끼고 있는 곳 백합 경로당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집 옆으로 해서 이웃이 한 동, 두 동 자리하고 있고요. 저 위쪽으로 숯불구이 전문점 산더미 식당, 그리고 둔내 초등학교가 뒷문이 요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요 길 따라서 100m만 가시면 바로 주천강 다리입니다. 다리 건너서 자, 체육공원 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 바로 만나실 수 있고요. 자, 산책하기 아주 좋은, 운동하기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
자, 그러면 토지 밟으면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포장된 도로 매도인분께서 해 놓으셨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옆으로 짜투리 공간 현재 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길게 되어 있습니다. 가로폭이 한 2.5m 정도, 그리고 자, 길이가 한 40m 정도 이렇게 되는데 텃밭을 한 100여 평 정도 이렇게 경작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유실수들 채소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자, 가을 배추도 심었고요. 자, 무, 파, 부추까지. 자, 그리고 주택대지 석축 아래쪽으로 해서 사과나무가 아주 탐스럽게 사과가 열려서 익어가고 있고요. 포도도 지금 결실을 수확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이제 포도나무도 열매를 현재 많이 맺고 있습니다. 자, 옆에 장독대가 놓여져 있고요. 전봇대가 서 있는 부분이 도랑으로 경계를 이루고 있고, 비닐하우스 된 주차 공간 본 대지 안에 들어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야외 수도 놓여져 있네요. 자, 아담한 장독대 시설 되어 있고요. 자, 주택 있는 부분 벽돌로 해서 흙을 밟지 않도록 해서 공사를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짜투리 공간 남는 거 없이 전부 다 해서 약초도 심고 유실수도 심고 앵두나무까지. 여기가 경계인데 실제로는 요 산까지 좀 일부 좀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산도 좀 필요하시다면 추가적으로 매입이 가능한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좀 창고 부분인데 한 2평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공간입니다. 뒤쪽 경계로 해서 자, 엄나무들 쭉 경계수로 심으셨는데 석축공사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다용도 창고로 활용하고 있는 임시 막사처럼 된 공간이고요. 자, 엄청 큰 무쇠 소지 걸려 있는 화덕이 집 뒤편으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삼겹살, 아니 삼겹살이 아니고요. 백숙, 감자, 고구마, 옥수수 쪄서 드실 수 있는 화덕입니다. 시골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네요. 자, 그리고 여긴 제2의 텃밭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실수가 가득 심어져 있는데 복숭아 나무의 열매가 아주 복숭아가 가득 지금 열려 있습니다. 다음 주쯤에는 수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기도 이제 부추, 눈개 숙마를 비롯해 가지고 많은 식물들, 농작물들이 가득 심어져 있고 여기는 들깨가 심어져 있습니다.
자, 외벽 보시면 이제 벽돌로 외벽을 감았고요. 내부 튼튼하게 철근 콘크리트로 된 그런 주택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대지. 자, 아래쪽으로 해서 도라지도 많이 좀 심어 놓으셨네요. 자, 주택 뒤쪽 공간 한 번 더 담아보겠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로 처마가 있고요. 벽돌로 콘크리트로 된 튼튼하게 마감이 된 뒤쪽 공간 보고 계십니다. 자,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요. 텃밭도 잘 가꾸고 있는 거 확인이 됩니다. 자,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현관 옆으로 해서 좌측으로 넓은 신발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단으로 된 신발장 중문 시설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해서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깨끗합니다. 새집 증후군 없고요. 4년 동안 매도인분께서 거주를 하셨고, 자, 원주 아파트가 한 채 있는데 아파트로 이제 이사를 가시려고 이곳 생활을 좀 정리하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 싱크대 상하부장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가 아주 길게 되어 있어요. 앵글이 잘 잡히지가 않네요. 아이고. 자, 양문형 냉장고 안쪽으로 해서 싱크대 상하부장 넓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주방 옆으로 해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뒤편으로 이게 다라면 부분인 것 같은데, 자, 여기가 뒤쪽 창고 공간입니다. 창고. 다용도실도 좁질 않습니다. 이제 여기 냉장고도 한 대 들어와 있고요. 자, 안방 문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제가 사각이 넓질 않아 가지고 여기 다시 한번 담아봅니다. 자, 내부 방이 2개, 욕실 2개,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뒤쪽에 창고 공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거실 부분 제가 안 보여드렸죠. 자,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해가 질 때까지 일조량이 아주 좋은 곳인데 남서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지금 데크 공간 샤시 시설을 해가지고 지붕까지 올렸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이따가 마지막으로 보시도록 하고요. 자, 안방 보시겠습니다. 자, 돌침대가 놓여져 있는 안방 역시 남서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열자짜리 장롱이 놓여져 있는데 여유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화장실, 욕실 공간입니다. 자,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입구 쪽으로 왔는데요. 큰 샤시문을 열고 들어오면 여기가 데크였습니다. 데크. 지금 장판도 깔았고 샤시 시설도 해 놓으셨는데 이 데크 앞쪽 여기가 지금 현관입니다. 여기가 거의 한 25평 될 것 같아요. 탁구대를 3대 놓고도 남는 공간이니까 여기서 탁구대 놓고 운동을 이제 부부 두 분이서 운동을 하신다는데 지금 탁구대가 놓여져 있죠. 규격 사이즈로 해서 탁구대 놓고도 공간이 엄청 남습니다. 길이가 20m 좋게 될 것 같은데요. 왕복으로 10번만 하시면 하루 400m 자, 운동하시는 걷기 운동도 하실 수가 있는 넉넉한 실내 데크 공간입니다. 자, 샤시 시설을 하느라고 돈이 많이 소요가 됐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앞에 창도 넓게 나 있고요. 자, 학교도 보이고 KTX 둔내 역사 일부 철로가 조망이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세 번째 물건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 예, 조금 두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만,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자포곡리. 자, 시내외곽 도시지역 일종 주거지역 내, 일반 주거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대지 한 필지 190평, 그리고 튼튼하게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 이 4년차 되어지는 주택입니다. 99.27제곱미터 30평에서 부대시설 일체 포함을 해서 희망가 3억 7천만 원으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자, 연세가 드신 분이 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진출입이 일단 편안하고 걸어서 생활권이고 향도 좋고요. 따사롭게 햇살도 많이 들어오는 콘크리트 벽돌 구조의 튼튼한 야산 옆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자, 귀촌형 주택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2-6640번입니다. 033-342국에 6640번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